안녕하세요. 충북농원입니다. 30도를 넘는 무더운 날씨 어떻게 지내세요? 우리 충북농원 시청자 여러분 모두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화면에서 보고 계시는 것처럼 잘 익어가고 있는 블루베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블루베리는 무려 10년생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키도 크고 열매도 잘 열렸죠. 보통 블루베리는 4월에서 5월경에 이렇게 꽃이 오고 6월경에 열매가 열리면서 7월경에 화면처럼 잘 익어갑니다. 블루베리는 웰빙 건강식품으로 인식되면서 다양한 가공식품으로 개발돼서 특히 인기가 많은데요. 물론 그냥 생과로 먹어도 맛있고 냉동으로 얼렸다가 해동해서 먹어도 맛있습니다. 그래서인지 블루베리는 농가에서 대량으로 재배하기도 하지만 최근에는 가정에서 한 두 주 심어서 키우는 경우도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키우기도 크게 까다롭지 않은데요. 다른 과수들처럼 물 잘 주고 햇볕 잘 들고 통풍 잘 되는 곳에서 키워주시면 됩니다. 다만 다른 과일나무들과는 조금 다르게 pH 4 정도의 산성토양에서 더 잘 자라니까 전용상토 피트모스에 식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블루베리 10년생도 화분채로 팔고 있는 판매용 상품인데요. 이런 블루베리 구입하시면 바로 수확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으시겠죠? 블루베리도 역시 충북농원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충북농원으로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